신형 투싼 지금 보고 있는데, 오, 테일 램프 되게 특이합니다 이거. 아마도 이게 지금 탁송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번호판도 임시 번호판이 아닌, 어, 진짜 임시 번호판이네요. 어, 진짜 임시 번호판이네? 임시 번호판입니다. 와, 대박이네. 어, 여러분들께 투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갑자기 지금 카메라를 들고 켜게 됐습니다. 전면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차량이 지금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제 가는 동선에 지금 있어가지고. 오, 우와, 와, 투싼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여러분 밤에 한번 꼭 보세요. 대박이야 진짜. 아니, 어떻게 투싼에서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어, 브레이크 밟는 모습이 들어오겠죠? 들어와야 돼. 어? 브레이크를 안 밟는 거 보니까 약간 하이브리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회생제동? 아, 이렇게 들어오네. 우와. 브레이크 등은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오, 요 지금 패턴도 되게 잘 보여요. 이쪽 보면. 이미 지금 공개가 되었지만, 아, 야간 모습은 아직 보지 못해, 못했기 때문에 한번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지금 테스트 중인 것 같은데, 어, 동선이 아, 겹치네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옆에 지금 차가 많아요. 어, 앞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어우, 라이트도 이게 생각보다 되게 특이합니다. 이게 엠에프알 방식이긴 한데, 아, 아마도 테스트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오, 이게 밤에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여기 보면 라이트 디자인도 되게 특이해요. 이미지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조금 더 확대를 시키면 요 정도, 이렇게. 여러분은 지금 투싼 신형을 보고 계십니다. 아, 밤에 보니까 되게 특이하구나 이게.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 차가 좀 많이 떠 보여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과속 카메라를 지나가면 다시 한번 앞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약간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야간 도로에서 보면 투싼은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바라보면 요런 느낌? 되게 일자로 수평 구조로 뻗어 있어가지고 보기도, 그러니까 이게 기존 투싼보다 완전 달라진 그런 이미지 보는 것 같아요. 차고도 많이 지금 높아 있는 것 같고, 그러면 투싼 뭐 이제 실차 이미지도 공개가 됐죠? 공개가 되고, 저는 여기서 투싼을 보내, 보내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께 다른 영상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